아, 언니는 그냥 맥주만 먹어요.
아, 맥주만 드세요? 제가 맥주 좀 드릴게요. 이거 소맥이에요. 감자 반찬도 더 달라고 하면 돼요.
로리로리.
이게 뭐 먹고 하나 더 시키세요.
음! 좋아요, 진짜 맛있죠? 잘 잤어요?
의미가 없어, 쟤는.
나도 음식 사진 원래 안 찍잖아. 유튜버, 유튜버.
맞아. 언니 요즘 유튜버 해가지고. 세 가지 하시는 거야.
난 다 하잖아.
나도 이제 앞으로 나한테 보내야겠네.
<laughs> 나한테.
나한테. 나에게 보내. 어, 나에게 보내. 언니, 이거 여기에도 이거 넣어 먹나?
어, 어, 어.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
야, 뛰지 마! 뛰지 마! <laughs> 뛰지 마! 신났다, 신났다.
여긴 아마존인가요? 와, 이 푸름. 꽃밭에는 꽃들이
모여 살고요. 이게 무슨 노래더라, 여보?
우리들은 유치원에.
들은 시원해 모여 살아요.
아이고, 징그러워라. 왜 여보?
우와, 한 개만 따서 안에 보여줘요.
어,
나는 이게 우리나라 키위예요, 키위.
잘해.
달에.
잘해.
<laughs> 행숙이 먹는 거 아니에요?
응, 줬어.
여기 엄마 브이아이피 나오리. 오예. 음. 우와, 여기 진짜 맛있죠? 음. 음. 음.
뭐야?
행숙이가
샵으로 이서방 보러. 여보, 그대로 뒤로 나한테 와봐요. 한 번만 와봐요. 아니, 쭉 와봐요, 쭉. 아니, 아니, 쭉 와봐요. 한 번만 돌아봐요. 여보, 지렸죠? <laughs> 지렸지? 위치가 너무 정확한데? 잘 편한 대로 앉아요. 다섯 명이야. 아니, 여기. 이모, 이모한테 인사하고 이리. 많이 해보셨군요. <laughs> 오기 전에 다 말아놓는 거예요?
그럼요.
여보, 저는 아시죠?
브이아이피 라운지죠.
전 맑은 것만 먹어요.
네, 알고 있습니다. 그분들의 취향을 모르기 때문에. 유후! 여기요, 눈곱이 중요해요, 여보.
와우.
다 죽었어.
로리로리.
아, 오늘 또 계곡 투어 또 그대로. 감자 반찬 좀 더 달라고 하면 돼요.
아, 언니는 그냥 맥주만 먹어요.
어.
아, 맥주 안 드세요? 제가 맥주 좀 드릴게요. 이거 소맥이에요.
이거를
뭐 먹고 하나 더 시키세요.
어. 맛있지?
자, 할머니 씨 하세요.
오늘 복날이라 저희 초복이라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. 나의 최애 식당.
서울에서 누가 오면 정말 꼭 반드시 내가 데리고 가는 곳. <laughs> 어...
찍고 찍고 있어, 찍고 있어, 여보.
고성에서만 볼 수 있는 도로에서 탱크가 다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도로에서 저, 저, 저 전쟁, 저, 전쟁 난 거 아니죠?
<laughs>
와, 멋있다.
고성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죠.
네, 흔히 볼 수.
<laughs> 탱크가 지나가다니. 처음에 고성, 우리 여기 양양고속도로 터, 이 생기기 전에요, 여보.
음,
서울 가는데 그 홍천 가는 길에 온통 장갑차에다 막 저런 차인 거예요.
음.
근데 진짜 뭐 너무 신기했는데 지금은 이제 지나가면 그러려니.
우와, 어이, 우와. 오늘 훈련하는 날이네요. 어, 실화냐?
실화냐?
전쟁 난 거 아니죠?
실화냐?
실화냐? 여기가 딱 애견카페에서 딱 좋네.
여기가 정글이요.
가방들 너무
아, 여기 아,
언니, 아 여기 진짜 우리 산에 딸려갈 뻔했어요. 아 진짜 이렇게 멋있.
저거 밥 드시면 뭐예요? 이 좋은 거 놔.
맞아요, 진짜. 이따 죽 진짜 맛있어.
아, 모르겠다. 저기
언니 여기 예약 안 하면 그냥 오면 못 먹겠네.
어, 못 먹어요, 못 먹어. 예약해야 돼.
어이구, 이거 형 가져야지.
아니, 아니야. 우린 자주 오니까 너네 먹어.
아,
이거 한 마리 반이에요.
젓가락
아 감사합니다.
이거 저희가 조리하면서 밑간을 해요.
네,
그러니까 고기만 소금 찍어 드시지 마시고 국물하고 고기를 같이 드세요.
네.
그래야 훨씬 맛있.
이걸 위해서 철사장을 배우신. <laughs>
와.
진짜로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근데.
이, 그럴 것 같아요, 진짜. 음, 이 한번 바글바글 끓여서
바람자, 바람자,
아,
국물 진짜 맛있어.
아,
근데 너 얼마나 먹이고 싶었는데. 나 너 올 때가, 나 너 계속 얘기했잖아.
맞아. 어, 응. 계속 못 먹었어. 네.
예, 고맙습니다.
못 먹었어요.
엄마도 가게에서 해신탕도 하거든.
음.
그런데도 맛있어.
어.
음.
진짜 더워요. 너무 더워. 이제 샤워하고 앞으로 유튜브 또 이제 뭐 어떤 거 해볼까 그거 정리 좀 하고 그러고 자려고요. 머리 말리기도 귀찮아. 피곤해요. 이스방은 지금 티비 보고 있어요. 맥주 주고 티비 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남자. 잘 자요 해요.
잘 자요. 행숙이 오줌 놓고 와야 돼요.